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multisig contract를 활용해서 하는 것 중에 이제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ICO 프로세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사실 ICO는 이제 뭐 워낙 많은 분들이 다 잘 아시고 뭐 할 줄도 아시겠지만 이제 multisig가 이 안에 프로세스에 들어가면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개발자 입장에서 뭐 회사에서 ICO 프로젝트를 한다거나 또는 뭐 토큰을 배포해서 어떻게 해보겠다 이럴 때 이런 순서대로 하면은 큰 문제 없이 ICO 프로세스를 진행할 수 있겠다 하는 정도로 한번 같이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이게 ICO가 뭐 어떻게 보면 정말 별거 아닐 수 있는데 ICO로 자금을 모집하는 회사들은 이 contract를 어떻게 짜고 관리하는지 이거에 따라서 이제 보통 거래소 상장을 한다거나 커뮤니티에서 이런 것들을 보고 아, 이 회사가 뭐 decentralized architecture에서 잘 아는구나 모르는구나 이런 글들을 많이 올리기도 하고 하니까 사실 최대한 잘 하는 게 좋겠죠. 특히 이 토큰 contract 같은 경우에는 조그만 문제 생기면은 거래소에서 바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가격, 토큰 가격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바로바로 즉각 즉각 크게 반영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. 순서는 일단 우리가 뭐 어떤 프로젝트나 똑같겠지만 ICO 하면 사실 첫 번째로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결국 이제 프로젝트니까 요구사항을 수집하는 게 되겠죠. 근데 이제 이 ICO 프로젝트가 이제 기존 프로젝트의 요구사항 수집과 조금 다른 게 뭐가 있을 것 같냐면 다른 이제 뭐 일반적인 개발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이제 유저를 상대로 서비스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고려가 더 많겠죠. 근데 ICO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자금을 조달하는 목적으로 하는 ICO가 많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제 회사의 경영진 분들과 논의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파악하기 위해서는 단순하게 그냥 뭐 시킨 대로 다 해야지 뿐만이 아니라 경영진분들의 이제 주요 목적이 돈을 모으는 건데 그거 외에 이제 개발자들이 더 잘 아는 것들, 뭐 이제 실제로 토큰을 발행하고 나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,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 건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잘 모르실 수가 있어요. 이제 개발자가 아니신 분들은 이런 부분들을 잘 전달하는 것도 이 ICO contract를 개발하는 개발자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죠. 뭐 여기에는 뭐 여러 가지 그 자금 조달에 필요한 조건들이 있죠. 뭐 뒤에서 얘기했지만 vesting 아니면 뭐 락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이런 것들을 어떤 식으로 설정할 수 있는지도 개발자가 먼저 이제 잘 설명을 드리고 그 조율을 하는 것도 하나의 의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두 번째는 토큰 contract를 만드는 거죠. ERC20 당연히 이제 ICO 해야 되니까 ERC20 토큰 contract 만들어야 되겠고요.
세 번째는 가장 어떻게 보면 요즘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취약점 분석하는 거, 그리고 security audit 회사의 audit 받기. 그래서 뭐 유명한 회사들, 뭐 제플린 같은 회사들의 audit을 받아야 요즘 거래소에서 상장을 해주죠. 그냥 뭐 아무거나 토큰 짜가지고는 상장을 잘 안 해주기 때문에 audit 받는 프로세스가 꼭 있어야 하겠다. 그다음 네 번째는 이제 실제로 뭐 그런 전반적인 분석 과정이 끝났으면 토큰을 배포하고, 그리고 이 토큰 관련된 초기 작업들, 뭐 이제 먼저 투자한 투자자들한테 분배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락을 건다든지 하는 작업들이 필요할 거고요. 마지막으로는 이제 multisig를 배포하는 거가 되겠죠. 그래서 multisig 배포한 다음에 토큰 contract의 오너를 multisig로 옮겨놓고, 또는 아니면 그 토큰을 배포했을 때 그 대부분의 토큰을 보통 가지고 있잖아요. 뭐 50% 이상은 뭐 회사가 홀드하고 있다, 뭐 이런 것들, 그런 많은 양을 multisig로 옮겨서 좀 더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뭐 이제 주인을 바꾼다든지 하는 작업들이 필요하게 되겠죠. 이제 각각 하나씩 간단히 살펴볼게요. 일단 뭐 요구사항 수집하는 거는 이제 사실 프로젝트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이 필요하겠죠. 이제 뭐 발행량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름 같은 것들 뭐 당연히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프리즈를 할 때, 그러니까 토큰 전체에 이제 이 토큰 전체를 다 프리즈 시켜놓고 이 토큰에서 뭐 트랜스퍼라든지 뭐 allow 같은 것들 다 막아놓을 수 있는 거, 얼마나 막아놓을 건지 이런 것도 다 정해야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뭐 선분배를 했다. 먼저 들어온 투자자들한테 분배를 먼저 했다. 그럴 경우에 그 주소들에 대해서 락을 걸 건지 안 걸 건지, 그리고 버닝 같은 거 시킬 건지 안 시킬 건지. 이 버닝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자사의 프로젝트가 뭐 다른 blockchain을 이제 새로 만들 거다. 그런데 우리는 뭐 ICO는 뭐 이더리움 위에서 하겠다, 뭐 EOS 위에서 하겠다. 이런 경우에는 이제 보통 버닝이 필요하겠죠. 뭐 또는 아니면 락 같은 게 필요하다든지. 다섯 번째는 민트. 뭐 이제 회사에 따라서는 추가 발행 같은 기능들이 필요할 수 있겠죠. 그죠? 그래서 추가 발행 같은 거 필요할 수 있고요. Vesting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먼저 투자한 투자자들이 이제 몇 년에 걸쳐서 받을 건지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데, 이걸 어떤 식으로 뭐 구현할 건지, 아니면은 뭐 그냥 단순하게 몇 년 지났을 때 다 받을 수 있다, 아니면 몇 년 이하에서는 그냥 하나도 못 받는다, 뭐 이런 섬세한 조건들을 뭐 설정할 건지 말 건지, 이런 것들은 사실 이제 뭐 기존의 일반적인 서비스 프로젝트하고 다르게 굉장히 그 회사의 경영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그 경영진분들과 또는 이 프로젝트를 주도하시는 분들과 굉장한 상호작용이 필요할 테니까 이 수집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주의를 기울여 주시길 바래요. 요구사항 수집이 끝났으면 이제 실제로 토큰 contract를 만들어야 할 텐데요.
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이 토큰 contract는 혼자 만들면은 안 돼요. 저는 안 된다고 일단 말을 할게요. 좀 강하게. 왜냐하면 사실 코드가 그렇게 길지도 않은데 이게 참 프로그래밍 세계에서는 코드를 짜면 버그가 생기잖아요. 아무리 코드를 잘 짜는 사람도 이 업계에서는 꼭 허점 하나만 발생해도 이게 돈이 다 털리는 경우가 워낙 많았기 때문에 특히 토큰에 관련해 대해서는 어지간하면 혼자 만들지 말 거를 추천드려요. 그리고 이제 토큰 만들고 나서도 peer review 당연히 필요하고요. 그죠? 그래서 어떻게 하면 혼자 안 만드느냐? 뭐 이제 잘 아는 사람 둘이서 같이 만들어도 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 이제 OpenZeppelin 같은 기존에 나와 있는 라이브러리들 그대로 control CV에서 갖다 복붙해서 쓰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거기에 이제 찾아보면 burning이라든지 mint라든지 이런 기능들 거의 다 있거든요. 뭐 crowd sale 같은 것들 다 있기 때문에 거기 있는 코드들을 그냥 그대로 control CV에서 쓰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거기에 있는 거 뭐 엄청나게 바꾸시지도 말고 조금씩 조금씩만 바꾸시면 되고, 나는 이거 뭐 Solidity 이런 거 되게 크게 익숙하지 않아. 그런 경우에는 앞에 나온 요구사항에 있는 조건에 맞춰서 코드를 막 바꾸지 마시고요. 차라리 여기 있는 코드의 요구사항을 좀 어느 정도 맞추세요. 왜냐면 토큰 contract 같은 경우에는 이 Solidity smart contract 같은 경우에는 보안 layer가 단일 layer이기 때문에 여기에 허점이 생기면 바로 돈이 다 털리거든요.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서비스에 문제 생겼다 하면 잠깐 뭐 전원 끄거나 뭐 저기 stop 해버리고 뭐 새로 고치고 뭐 이러면 되잖아요. 뭐 비밀번호 잃어버렸어. 그러면 뭐 아이디 찾기, 비밀번호 찾기 이런 거 할 수 있는데 이 blockchain에서는 그런 게 불가능하단 말이죠. 그냥 한번 털려버리면 모든 게 다 날아가게 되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조건에 맞춰서 하시기를 바랍니다. 물론 뭐 이제 토큰 contract가 문제가 생기면 그냥 사실 어떻게 보면 그냥 스냅샷 찍어가지고 다시 배포해서 뭐 알리면 돼요. 알리면 되는데 회사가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하게 되면 회사의 신뢰도도 떨어지게 되고, 그다음에 거래소 입장에서도 이 토큰 관련되는 operation들을 다시 다 새로 정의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문제가 많이 생길 수 있고, 결국은 이제 토큰 가격이 문제가 생기는 거죠. 이제 어떤 그 회사의 기술력에 의문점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주의 깊게 진행하시길 바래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테스트 코드 꼭 필요하다는 거. 테스트 코드는 뭐 이제 워낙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뭐 보고 하시면 되겠지만, 뭐 본인들이 이제 custom 코드를 추가한다면은 그 custom 코드에 대해서 테스트 코드 꼭 반영해서 충분히 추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코드를 이제 어느 정도 짜서 이제 완성이 됐다면 여기서는 이제 사실 이 업계에서 사실 제일 중요한 것 중 하나가 결국 audit 받기예요. Audit 받기. 이제 audit을 받기 전에 먼저 이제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들은 체크해야겠죠. 이제 security 분석하는 거, 특히 이제 정적 분석하는 것들. 이제 그 하기 전에 Zeppelin 블로그에 들어가면은 다른 회사의 audit report를 Zeppelin에서 써놓은 것들이 있어요. 그걸 보면은 아, 이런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구나라는 걸 이제 미리 좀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그걸 좀 읽어보고, 그리고 정적 분석 tool들, 오픈소스 tool들 이제 몇 가지 있기 때문에 이제 돌려보면 되고요. Mithril 같은 것들 되게 파이썬으로 잘 나와 있기 때문에, 뭐 아니면 그냥 Docker로 그냥 돌리면 금방 나오기 때문에 한번 돌려보면 좋고, 또 온라인 리믹스 그 tool에다 그냥 control C에서 붙여놓으면은 그것도 어느 정도 잘 나오거든요. 그것도 써보면 좋고요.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이제 됐다 그러면 이제 audit 회사한테 audit을 받으시면 돼요. Audit 회사한테 받을 때 금액이 만만치 않은 경우가 많거든요. 이게 기본 몇천 단위로 올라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, 또는 이제 강력한 회사들의 경우는 뭐 토큰을 퍼센트로 요구하는 회사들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주의 깊게 audit 받으시길 바라고, 또 내가 원하는, 우리가 회사가 원하는 거래소에 상장하기 위해서는 회사가 원하는 그 audit 회사들이 있거든요. 그 리스트가 있어요. 우리는 이 회사들의 audit report만 좀 믿어. 이제 그거를 먼저 조사를 잘 하시고 거기에 맞게 audit을 받으시길 바래요. 보통 audit report 뭐 한 장보다는 뭐 두 장, 세 장 뭐 이렇게 요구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자금 계획을 잘 세우고 진행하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audit을 받고 나면 이제 그거에 대해서 뭐 1차 수정, 2차 수정하고 뭐 다시 또 받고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진행이 되면 이제 거래소에 상장할 준비가 되겠죠. 이제 뭐 audit 같은 작업이 다 끝났으면 이제 실제 토큰을 배포하는 작업을 하면 되겠죠. 토큰을 배포하면 되는데 리믹스나 뭐 아니면은 Geth나 뭐 등등 여러 가지 tool을 사용해서 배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multisig랑 연동해서 이제 할 수도 있겠지만, 저는 먼저 이제 토큰 관련해서는 뭐 vesting이라든지 초기 토큰 분배는 그냥 토큰만 배포한 상태에서 그냥 단일 키로 진행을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multisig를 사용해서 뭐 이 토큰 관련된 작업들을 하게 되면 한 번 transaction 작업할 때마다 두 번씩 해야 되기 때문에 막 실수가 일어날 수도 있고 되게 막 복잡하거든요. 그리고 transaction 배포할 때마다 기다렸다 해도 기다렸다 해도 이런 작업들이 되게 길어지기 때문에 어지간해서는 한 번에 하시길 바란다. 그리고 이제 뭐 freeze, lock 같은 거 마찬가지고요. 초기에, 제일 초기에 해야 되는 작업들. 그리고 이제 초기 토큰을 분배할 때 뭐 이게 투자자들이 뭐 한 대여섯 명이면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뭐 50명, 100명, 뭐 100개 단위 이상이 넘어간다. 그럼 당연히 스크립트를 짜셔가지고 스크립트를 그냥 쫙 돌리시는 게 훨씬 안전하겠죠. Geth 같은 경우에는 그런 스크립트를 잘 불러와서 쓸 수 있게 돼 있기도 하고요. 아니면은 뭐 Node.js 이런 거 라이브러리 사용하셔서 그런 스크립트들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게 실수 없을 것이다. 만약에 100개 주소가 있는데 그 100개 주소 중에 하나라도 내가 실수해가지고 뭐 한다거나 하면은 다시 배포해서 그 작업 다시 다 해야 되기도 하고, 또 뭐 먼저 막 광고 다 해놨는데 뭐 문제가 생겼어 이러면 또 이제 당연히 가격에 문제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어지간하면은 안전한 방법으로 진행하시길 바랍니다. 이제 마지막 작업이 이제 멀티시그 배포하는 게 될 건데요. 멀티시그 배포할 때 당연히 오너들 잘 정하시길 바라고, 이제 뭐 강의 시리즈 보시면 아셨겠지만 오너들과 그 조건, 뭐 2 of 3, 뭐 2 of 4 뭐 이런 거 잘 정하시길 바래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토큰 오너들 multisig 옮기는 거. 그 토큰 이제 ERC20에 있는 그 토큰들은 대부분 ICO 프로젝트를 하게 되면 뭐 예를 들어 뭐 50%는 뭐 회사가 들고 있다가 뭐 천천히 뭐 푼다든지 하는 그런 조건들이 있죠. 그래서 토큰을 많이 들고 있는 주소를 단일키 주소로 하는 것보다는 이제 멀티시그 주소로 옮겨놓고 multisig가 관리해주는 게 훨씬 안전하겠다. 그리고 그 토큰 contract에 있는 기능들 중에서 뭐 freeze, lock 같은 것들, 그런 것도 이제 초기 작업이 끝났으면 이제 이후에는 작업할 일 별로 없는 상황이 된 이후에는 multisig로 옮겨서 작업하는 게 이제 훨씬 안전하겠다. 이게 뭐 당연히 해킹에 대한 것도 그렇겠지만 human error가 있기 때문에 사람이 이제 뭐 키를 잃어버릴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multisig로 옮겨놓는 게 제일 좋겠다라고 말씀드릴게요. 멀티시그 할 때 이제 결국 제일 중요한 게 이제 1번에 A에 제가 써놨는데 키예요, 키. 이거 이제 보통 멀티시그 하게 되면 키를 우리가 경영진이나 아니면은 뭐 실무자들한테 받는단 말이죠. 그런데 blockchain 세계에서 키라는 게 기존 서비스에서 뭐 비밀번호 이런 거랑은 차원이 다르거든요. 우리 기존 서비스에서 뭐 아이디 비밀번호는 잃어버리면 찾으면 되고, 아니면은 뭐 잠깐 뭐 서비스 중지했다가 뭐 이런저런 방법으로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이 사실 되게 많아요. 근데 이 blockchain 씬에서는 키를 잃어버리면 모든 것이 끝나는 거거든요. 뭐 앞서 말씀드렸듯이 뭐 스냅샷 찍어가지고 뭐 다시 배포한다 뭐 이런 거 할 수 있겠지만 없는 게 제일 좋고, 그 발생하면 이제 뭐 가격에도 문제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키 관리에 굉장히 신경을 쓰셔야 돼요. 특히 이제 뭐 개발자들, 특히 blockchain 씬에 대해 잘 아는 개발자들은 이 키 관리가 중요하니까 뭐 잘 알 수 있겠지만, 이런 중요한 키들 같은 경우 경영진이 관리하는 경우가 있는데, 또는 이 뭐 보험회사한테 뭐 키를 맡긴다거나 아니면은 뭐 서드 파티한테 맡긴다거나, 이 blockchain 씬 개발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한테 이런 키 권한을 줄 때에는 반드시 교육을 하신 다음에 키를 전달해 드리길 바래요. 반드시. 뭐 ledger를 준다든지 할 때에도 ledger 뭐 USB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잃어버릴 수 있거든요. 뭐 술 먹고 이랬을 때 언제든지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뭐 금고를 마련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mnemonic seed를 뽑아가지고 어디 뭐 보관한다든지 하는 것들. 그리고 이거 들고 있는데 뭐 mnemonic seed 종이를 뭐 어디 카페 가가지고 막 이렇게 들고 다녀. 그러면은 이거 CCTV에 다 찍히면 이거 다 그냥 끝나거든요. 아니, 지나가는 사람이 뒤에서 카메라만 찍어도 다 보여요.
이런 소셜한 해킹들도 당연히 너무나 위급한 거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교육을 반드시 반드시 진행하고 키를 설정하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 페이지는 제가 이제 키, 키, 키 해가지고 빨간색으로 해놨는데 이제 앞 페이지에서 말씀드렸지만 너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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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해요. 그리고 이제 제가 방금 오너들에 대해서만 말씀드렸지만 이제 투자자들도 마찬가지예요. 그 토큰 배포할 때 처음에 초기 투자자들한테 뭐 이렇게 그 주소 받아가지고 토큰 줄 텐데 뭐 계약서도 당연히 쓰겠지만 이 토큰 한번 받은 다음에는 이제 많은 경우에는 주고 나서는 이제 더 이상 회사에서 어떻게 할 도리가 없거든요. 근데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 이런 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제 주변에서도 자기 뭐 특정 주소로 받았는데 나 키 잃어버렸다. 그리고 뭐 키 찾기 못하냐? 이런 거 질문하시는 분들 되게 많았거든요. 근데 이거 찾을 수가 없어요. 키 잃어버리면 절대 찾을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투자자들한테 미리 반드시 공지를 하시고요. 가능하면 교육도 해주시길 꼭 바래요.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이게 제대로 커뮤니케이션이 안 돼 있으면 분명 나중에 뭐 문제 생길 수 있고 그 투자자한테 뭐 돈을 돌려줘야 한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분명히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키 관리에서 굉장히 신경 쓰길 바랄게요. 뭐 이제 당연히 뭐 ledger를 사용한다든지 뭐 ledger를 이제 같은 키를 같은 mnemonic을 두 ledger에다 똑같이 포크해서 뭐 하나는 금고에 하나는 뭐 내가 들고 다닌다든지 하는 작업들, 이런 작업들 반드시 반드시 이 뭐 multisig 오너라든지 투자자분들에게 충분한 교육이 된 이후에 진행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